예산군 소문난 예산점집. 결혼을 앞둔 예비부부를 위한 궁합과 행복한 결혼생활 비법. 삽교읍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결혼은 두 사람이 함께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여는 의미 깊은 순간입니다. 하지만 결혼 준비 과정에서는 여러 고민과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예산군 삽교읍에서 결혼을 앞둔 39세 예비부부 상담자님께 궁합을 통한 명확한 조언과 행복한 결혼 생활을 위한 실질적인 비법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결혼을 앞두고 서로 맞지 않는 부분이 많아 걱정이 많습니다. 상담자님 부부께서는 결혼 준비 과정에서 성격 차이와 의견 충돌로 인해 갈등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을지 불안감을 느끼고 계십니다. 서로의 성격과 성향을 명확히 이해하고 존중하십시오. 결혼 생활의 행복은 서로의 성격과 차이를 얼마나 이해하고 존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서로 다른 부분을 명확히 인지하고 그 차이를 인정하며 존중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적극적인 소통과 문제 해결 방식을 정립하십시오. 갈등 상황에서는 적극적이고 명확한 소통이 필수입니다. 문제 발생 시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차분히 대화를 나누고 서로가 만족할 수 있는 해결책을 함께 찾으십시오. 금휘궁의 강력한 조언과 따뜻한 응원. 신령님 말씀. 첫째, 상대방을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서로에 대한 존중이 결혼 생활의 핵심입니다. 둘째, 작은 갈등이라도 즉시 해결하고 방치하지 마십시오. 갈등을 바로바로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태도를 유지하십시오. 서로에 대한 긍정적이고 밝은 마음가짐이 행복을 가져옵니다. 상담자님 예비부부의 결혼 생활이 행복과 사랑으로 가득 차길 금휘궁 만신 김금희도 진심으로 축원합니다.